네, 안녕하십니까, 린치입니다. 어, 지금 한국 기준으로는 설날이겠네요. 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어, 또 에프알이디에 들어가서 어, 여러가지 어, 매크로 지표들 몇 가지 보고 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십 년물 채권 금리랑 어, 그리고 Fed에서 내놓는 Financial Condition Index 요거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이 보여드렸던, 어, 실업률과 자연 실업률 그리고 주가의 상관관계인데요. 보시면은, 어, 요 파란색 선이 파란색 선이 실업률, 빨간색 선이 자연 실업률, 그리고, 어, 주가의 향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로 올라가는 동안에 이렇게 네, 경기 침체가 발생을 하게 되고, 보이시죠? 이때는 비정상적으로, 어, 일어났던 시기였고, 일단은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이 원하는 거는 실업률이 높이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경기 침체가 발생을 하게 될 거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오면 네, 이렇게 항상 주가가 빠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지금 요거는, 어, 똑같은 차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한 게 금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 한마디로 실업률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전에서는 실업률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금리를 무조건 <clears throat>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도 실업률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하죠. 네. 그리고 실업률이 떨어지니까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약간 늦었죠. 이번에 실업률이 떨어지고 있었는데 금리를 올렸어야 됐는데 너무 늦게 끌었다. 어, 이때는 코로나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게 제가 최근에, 어, 찾은 부분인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죠. 네, 그 부분이 바로 요 두 부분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캔자스시티랑 시카고 연준에서 내놓는 네, 어, Financial Stress Index랑 어, National Finance Condition Index입니다. 요 두 가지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내려오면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 떨어지고, 한마디로 스트레스니까 스트레스가 올라가면 주가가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내려오면 주가는 오릅니다.
지금 보시면 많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주가가 이만큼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올라갈 때쯤, 요때쯤에 어, 주식을 매도를 했었어야 됐는데, 네, 요렇게 올라가고 있었죠. 한마디로 좀 브로드하게 보시려면 시카고 연준에서 매주 내놓는 지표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디테일하게 보고 싶으시다 그러면 어, 캔자스 시티에서 어, 매달 나오는 어, 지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서는 일단은 네, 이렇게 반대로 움직입니다. 어, 지금 스트레스인데 스트레스가 낮아지니까 어, 주가가 오르고, 스트레스가 올라가니까 주가가 떨어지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낮아지니까 다시 오르고, 스트레스가 올라가니까 어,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스트레스나 어, 이런 지표들이 다 밑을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과 관계 있는 게 도대체 뭘까라고 찾아봤더니, 네, 지금 보시는 게 어, Financial Condition Index고요. 어, 그리고 빨간색 선이 어, 십 년물 채권 금리입니다. 그래서 최근 트렌드를 보시면 이렇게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이런 어, Financial Condition Index랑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내려오니까 내려오죠. 한마디로 지금 십 년물 채권 금리가 떨어지니까 어, 기업들 숨통이 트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FedWatch Tool에서 어, 요게 지금 어, 십 년물 금리를 거의 대변을 하는 지표로 보고 있죠. 그래서 네, 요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 사 점 칠오에서 오 퍼센트까지밖에 못 올릴 거다라는 게 주류 이론이고, 그리고 오에서 오 점 이오까지 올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 그 다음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인플레이션 중에 코어 인플레이션은 인건비가 많이 차지를 하고 있죠. 이렇게 십 년물 채권 금리가 계속 떨어지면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산의 가격은 계속 상승을 하게 되고, 그거는 어, 또다시 노동 참여율을 떨어뜨릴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연준이 바라는 건 한마디로 실업률이 높아지는 걸 어, 원하는 겁니다. 음, 보여드리면 실업률이 높아지는 걸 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마디로 자산 가격이 떨어져서 어, 노동시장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도 원하고 있지만 동시에 실업률이 높아져서 임금의 상승도 어, 막는 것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두, 두 마리 토끼를 어, 잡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연준은 기껏 띄워놓은 주가를 막 폭락시키고자 할 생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연착륙을 시켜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금융위기 같은 걸 바라는 건 아닌 거죠. 자, 그런데 인플레이션을 일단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 임금 상승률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데, 이렇게 되면 연준이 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기준금리를 높이든지 큐티를 더 강하게 진행을 하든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채권 금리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금리에 따라서 삼 개월물은 착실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십 년물 금리는 어, 채권 금리가 지금 기준금리를 계속 높여도 요렇게 계속 떨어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떤 방법을 쓸까요? 연준이 기준금리를 높여도 어, 채권 시장에서 약발이 먹지 않는다. 그러면 큐티를 더 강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는 그냥 제 뇌피셜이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시면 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십 년물 채권 금리를 다시 끌어올려서 큐티를 강하게 진행을 해서 십 년물 채권 금리를 끌어올리면 어, 보여드렸던 요런 스트레스 지수 같은 것들이 올라가면서 어, 가격이, 한마디로 주가는 하락을 할 수 있다, 요렇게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채권 가격도 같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며칠 어, 최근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강세장이 왔다라고, 골디락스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 머릿속엔 요런 생각들이 있는 거죠. 수익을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다 끝났다, 바닥 찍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피터 린치가 남긴 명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 금융치료에 대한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익을 당연하게 여기는 생각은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 확실하게 치유된다. 네, 요렇게 <laughs> 이야기를 한, 어, 피터 린치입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어떻게 어, 시장이 될지 예측을 하는 건 의미가 없죠. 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대충 예상을 해보고 이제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여러 개를 짜놓고 이런 방향으로 갔을 땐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이 방향으로 가면 이렇게 해야겠다, 어, 상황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따른 대비책을 세워놓는 게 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